오빠! 오빠! 라고 하라고! 진짜.
Hello everyone. I decided to prank him. It's been a long time I didn't do anything. I didn't prank because we've been traveling and we were super busy with like moving and everything, so I didn't really have time. Today what I'm doing is I'm gonna try and call my husband by his name all day and see his reaction. Now the thing that you have to know is that normally I don't call my husband by his name. I call him Yobo or Oppa most of the time. So it's gonna be super weird because normally when I call him by his name, it's like serious. I wonder what is gonna happen if I call him all day by his name.
다 흘렸어. 아니.
어디에 또 올렸는데?
보자.
에휴! 아, 이. 아까 휴대폰.
영탁아!
어?
일로 와.
어?
어? 아니야, 아니야. Oh, you can stay there. 우리 오늘 뭐 먹을 거야?
오늘?
어.
저희 먹고 싶으면 먹어.
제나. 제나야, 일로 와.
어, 오빠 요리해줄게. 조용히.
오케이.
왜?
영탁아 제일 좋아하는.
영타가?
어, 영탁.
갑자기 왜?
이름이 영탁 아니야?
아니, 갑자기 왜 호칭이 바뀌었어? 원래 오빠나 자기야, 여보 이렇게 했잖아. 갑자기 왜 영타가 해?
It's your name.
어?
It's your name.
어, 알았어, 히바. 어, 왜 히바? 왜 히바야?
왜 이상해?
아니, 어, 이상하지, 갑자기 바뀌니까.
어. 아니야?
갑자기 왜 바뀌어?
It's normal.
어.
It's your name.
어, 알았어, 히바야.
영탁. 어, 너 괜찮아.
어, 어.
영탁아.
영타가가 아니라 영탁 오빠 이렇게 해야지. 오빠가 나이 6살 더 많잖아.
영탁아.
아니지, 영탁 오빠 이렇게 해야지.
따가.
6살 내가 더 많잖아.
영탁아.
어?
영탁아.
네가 초등학생 때 나 대학생이었어. 어? 영탁 오빠 이렇게 respect하게 불러야지, 여보. 그래, 히바야.
영탁. 아.
오, 재밌어. <laughs>
영탁 할 거야. 오빠 아니야.
왜?
영탁아?
영탁 오빠 해야지. 영탁 오빠. 아니면 영탁님 해야지. 영탁님. 어? 자기 초등학생이었을 때 나 대학생이었다.
영탁아! 영탁아!
Are you kidding me?
뭐?
영탁아.
아까 오빠가 아까 말했지.
빨리 해주세요. 제나 가방 빨리 만들어주세요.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부르라고 했지?
영탁아.
영탁아가 아니라 영탁님?
아, 영탁아. 그만해. 우리 지금
영탁 오빠 아니면 영탁님.
영탁아.
오빠가 계속 말하지만 나 대학생인데 자기 초등학생이어서.
아, 나도 지금 영탁이랑 <laughs> 똑같은.
나도 이렇게 뭐? 진짜.
그래서 영탁이야.
어?
영탁.
You should respect me.
I do. I am respecting you.
그러면은 영탁아라고 하면 안 되고 영탁 오빠, 영탁님.
왜? 근데 이런 거는 영어로 없어.
우리 지금 영어로 대화 안 하잖아.
영탁, can you please?
갑자기 영어 하려니까 <laughs> 막혀? 어? <laughs> 제나도 웃는다, 여보. 어?
영탁.
영탁님!
영탁. 영탁.
영탁 오빠, 영탁님.
영탁. 영탁.
왜 그래? 왜 부르는데?
Can you please make the
응. 너무 돌렸나?
Uh-oh. How about this one? 이거 아니야? 이거.
Guys, my husband is gonna play some games, so I changed the place of the camera. Oopsie.
영탁아. 다가. 영탁. 영탁?
오빠 이제 respect 안 하면 대답 안 해.
영탁아. 핸드폰.
Are you kidding me?
우리 뭐 먹을 건데?
몰라, 난 영탁아가 아니야. 자기한테 영탁 오빠 아니면은 아휴 진짜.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야?
뭐?
이름이.
영탁.
그래!
근데 자기랑 나랑 나이 차이가 어이없어 진짜.
영탁! 영탁아.
영탁 오빠!
영탁아. 타가!
영탁 오빠!
따가!
오빠! 라고 하라고! 진짜.
다가 귀여운 거 아니야? 다가. 다가.
어렸을 때 엄마가 나 그렇게 불렀어.
어, 그러니까. 다가. 따고 봐, 따고 봐, 따고 봐, 따고 봐.
<laughs> It's karma. <laughs> It's karma. <laughs>
다가 일로 와.
어?
다가.
아, 나 진짜 계속 말했다. 엘바즈 히바. 어?
손영탁.
엘바즈 히바.
손영탁.
나 계속 말했다.
손영탁. 손영탁. 영탁. <laughs> 짜잔!
뭐야?
안 보여? It's a prank!
뭐야? 나한테 반말하는 몰카였어? 어?
반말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오빠 이름으로 부르는 거. <laughs> 어땠어? 영탁아?
영탁아가 아니라 영탁 오빠, 자기야, 여보 이렇게 부르라고.
어땠어, 영탁 오빠? 아, 어땠어, 자기야?
어?
어땠어, 여보? 어땠어?
싸가지 없다고 생각했어. 왜 이렇게 싸가지 없어졌어?
근데
엘바즈 히바? 이 생각 이렇게 생각했지.
아, 그래.
어.
<laughs> You shocked me. I swallowed my hair.
아 진짜 어쩐지 오늘 아침부터 싸가지가 없더라고. 엘바즈 히바. 진짜.
이봐, 여보야, 여보.
어허.
<laughs> 여보.
진짜.
응?
아니 근데 어? 오빠도 가끔씩 자기한테 히바 이렇게 하잖아.
응.
그거는 오빠 자기한테 부르는 그런 애칭이 아니라 어?
나도 오빠한테 영타가 몇 번 했었어.
어. 영탁 오빠.
근데 진짜 화났을 때.
어. 진짜? 화났을 때?
화났을 때 오빠, 오빠, 오빠 이렇게 말하면 오빠는 대답 안 하면 영탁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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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거 있어.
어,
한국에서는 진짜 화났을 때는 그렇게 안 해.
어. 아, 진짜?
Full name 불러. 손영탁 뭐 이렇게 한다든지.
영탁아! 손영탁.
엘바즈 히바.
<laughs> 이제 이해했어.
엘바즈 히바. 자기 엘바즈 히바가 full name이지.
응.
응. 아 약간 이런 컨셉으로 오늘 한 거였어?
어.
근데 컨셉 잘 이해 못했네. 원래 한국에서는 손영탁, 손영탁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했었어야 됐어.
그러니까 오빠는 아,
영탁아 이거는 그냥 자기가 나한테 뭔가 장난치거나 그런 느낌.
그래, 그래.
근데 진짜 화났을 때는 손영탁 이런 식으로 해야 더 약간 긴장되고.
그래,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오늘 컨셉트 화가 날 척하는 거 아니고 그냥 오빠 이름으로 부르는 <laughs> 거 어떨 야.
어, 아니고 이름 진짜.
일로 와. 아, 진짜.
이거요.
그래. 오늘 몰카 성공했네.
예.
진짜. <laughs> 바이바이. 진짜. 이거
I'm gonna go eat.
빨리 요리해서 먹어. 빨리 요리해.
Bye everyone.